중국 비판하면 징역 5년? 이 법 한국에서 발의한 것 맞나요? 최근 더불어민주당이 특정국 명예훼손 처벌법을 발의했습니다. 표현의 자유를 억제한다는 비판이 나오는 이 법은 사실상 중국 비판을 범죄로 만들 수 있는 법안이라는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. 특정 국가에 대한 비방이나 허위사실 유포 시 징역 5년 이하의 처벌을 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. 반의사불벌죄나 친고죄도 적용되지 않아 중국 정부가 고소하지 않아도 한국 경찰이 알아서 수사할 수 있게 됩니다. 실제로 법안 제안 이유서엔 반중 혐오 집회가 문제라는 내용이 명시돼 있었습니다. 이 법안이 통과된다면 일본이나 미국을 비판하면 괜찮고 중국을 비판하면 감옥에 갈 수 있다는 구조가 됩니다. 이건 표현의 자유 침해일 뿐 아니라 특정 외국 정부를 위한 심기 경호법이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 국민의 입을 막는 법이 대한민국 국회의원 손에서 나왔다는 사실 자체가 충격적입니다. 이 법은 외교를 가장한 내국인 탄압 법안이 될 수 있습니다. 정당한 비판과 표현조차 명예훼손으로 처벌한다면 우리는 더 이상 자유민주국가라고 부를 수 없게 됩니다.